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코인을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리는 천프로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대장이죠. 비트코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방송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최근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급격한 하락 이후에 다시금 확실히 반등세로다가 전환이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다만 지금 현재 위치 단기적 저항대입니다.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코인들이 비트코인을 따라서 상승 추세로다가 반등 추세로 전환이 되고 있는데요. 어떤 이슈들이 나왔고 그로 인해서 왜 이렇게 올랐는지, 거기에 더해서 지금 시장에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간단히 살펴보고서 정확한 비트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 다시 코인들이 전체적으로 좀 주춤주춤합니다. 앞선 영상들에서 제가 이제 시장에 호재로 작용할 만한 이슈가 계속해서 나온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럼 왜 지금 시장은 이렇게 하락세로다가 빠지고 있는지 궁금한 점이 많으실 텐데요. 관성의 법칙처럼 이렇게 한번 크게 급락이 나온 종목들, 투자자들은 이제 워낙 급락이 나오니까 겁을 먹잖아요. 겁을 먹고 이렇게 조금 반등이 나오면은 혹시나 여기서 한 번 더 떨어질까, 추가 급락을 우려해서 던지는 투매 현상이 나옵니다. 하지만 시장은 계속해서 긍정적인 이슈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가장 먼저 마운트곡스 사태와 마찬가지로 같이 엄청난 매도 물량을 쏟아냈던 시장의 하락폭을 키운 독일 정부의 매도가 거의 완료가 임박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팔 만큼 다 판 독일 정부의 물량이 이제 멈추면서 시장 역시도 안정세로다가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정세로 접어들면서 곧 6만 달러를 기록할 것이다. 가격이 6만 달러 이상 회복을 할 것이다 라는 지금 전문가들의 의견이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최근 일주일 동안 BTC 현물 ETF에 유입되는 자금이 엄청난 규모로 몰리고 있고요. 최근 1개월 이내에 최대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돈이 이렇게 몰린다라는 거는 현재 위치가 바닥 구간이고 다시 코인이 상승을 할 거라는 고래들의 예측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코인이 6만 달러를 간다는, 그 이상 간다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다? 고래들과 그리고 전문가 사이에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예측이 같다라는 거는 추가적인 시장의 하락보다는 상승의 가능성에 무게를 둬야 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맞습니다. 전문가, 고래 이쪽과 같은 방향으로 투자를 해야지만 큰 돈을 벌 수 있고, 지금같이 바닥 구간일 때 바닥 구간일 때 매수의 기회이고 매매 타점만 잘 잡는다라고 하면은 나의 투자금의 사이즈를 늘릴 수 있는 기회의 장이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으로 다시 넘어와서요. 지금 현재 추세가 과연 이게 끝일까? 하락이 완전히 끝났을까라고 살펴봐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추세 자체, 전반적인 추세는 반등은 나오고 있습니다. 반등은 나오고 있는데 하락 국면으로다가 이렇게 박스권으로 움직인다고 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여기에서 추가적 상승은 나오겠지만 앞서서처럼 1억 원을 과연 돌파할까 여부, 이걸 갖다 꼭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돌파하기 위해서는 정확하게 얼마? 9,700만 원을 재돌파해야지만 1억까지 혹은 그 이상 갈 수 있는 여지가 생기고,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은 9,400만 원, 1,350만 원이 됐든 이 근처에서 다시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이 부분을 참고하셔가지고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요렇게 아래에서 손절가 꼭 잡고 진입을 해야 되고요. 만약에 상승이 나오면은 위 상단에서는 당연히 매도를 해야겠죠. 물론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차트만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이게 과연 차트만 가지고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냐? 그건 아닙니다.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 정보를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교류, 그러니까 공유를 해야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은 제가 말씀드리니까 아, 이 추세로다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구나 라는 정보를 얻으셨지만 혼자서 투자하는데 어디에서 정보 얻을 게 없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얻고 정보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최신 정보를 알려드리는 정보방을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정보방에 뭐 회비를 받는 것도 아니고 100% 무료로 지금 진행 중이니까요. 들어오셔서 도움되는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9965-0309번으로 문자로 적어서 정보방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고급 정보들 받을 수 있는 정보방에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정보방에서 신규 매수가는 물론이고, 그리고 추가 매수 방법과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해서 모두 다 알려드리는 방이니까요. 오셔가지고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켓메이커의 평단가, 그리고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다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파는지 모두 다 알려드리니까 투자하시기에 굉장히 쉽겠죠. 보통 이제 가장 고민하시는 게 언제 사고 언제 파는지 이 부분이 가장 어려우시잖아요. 이 어려운 점을 정보방에서 100% 무료로다가 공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모두 모두 받아가셔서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들을 영상은 물론이고 이렇게 정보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고 그로 인한 급등 코인들이 속출을 하고 있는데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정보방을 보시면 어떤 코인을 추천드렸는지 얼마에 드렸는지 아마 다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저는 절대로 그냥 뭐 영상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미 급등한 코인들을 공략을 해드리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워낙 고점에서 물리게 되면 급등한 코인들은 고점에 물리게 되면은 큰 낭패를 볼 수가 있죠. 아직 바닥권에서 서서히 이렇게 올라가거나 아니면은 이제서야 추세를 전환하는 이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하기 때문에 상승 초입 구간의 장점이 뭐냐면은 조금 느릴 수는 있겠지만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을 할 수가 있고 위험성이 적다. 위험성이 적다라는 장점이 있겠죠. 자, 그런 정보들을 정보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앞서서 보시면은 언제 사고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매수가와 매도가를 모두 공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유롭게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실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맙게도 이렇게 감사 인사들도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정보방에 모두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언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매수가와 매도가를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구매 가격까지 해서 다 사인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급등하기 전에 바닥권에서 저희가 공개를 해드려서 여러분들 굉장히 편안하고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에게 감사하게도 개인적으로 감사 인사도 많이 주셨는데요. 자, 보시면 니어 프로토콜 앞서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 2월 6일 날짜에 저희가 첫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하다가 중간에 아까 전에 이제 정보방에서 보셨듯이 추가 매수도 한 번쯤 진행을 하고 나서 3월 18일 한 달 조금 넘는 기간 동안 243%라는 정말 경이로운 수익을 안겨드렸거든요. 물론 모두 다 243%라는 수익을 다 드신 건 아닐 거예요. 어떤 분들은 뭐 10%, 어떤 분들은 뭐 50% 이렇게 해서 분할로다가 정리를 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일부 물량들은 끌고 가서 이렇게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가 있었고요.
이 종목뿐만이 아니고 아발란체 역시도 마찬가지로 얼마 42만원 부근에서 진입을 한다. 얼마에 진입을 하고 평단가 얼마다 라고 말씀드렸고 이렇게 답변 주신 분들도 계십니다. 이렇게 정보방에서는 좋은 종목들 저점에서 이제 상승 출발하는 종목들 위주로다가 선별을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앞서 보여드린 니어 프로토콜에 이어서 엄청난 큰 상승을 보였습니다. 115% 수익권에 도달했고 언제 매수를 했냐? 1월 달에 이렇게 저점에, 정말 저점에 매수 진입을 한 이후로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타다가 분할 매도, 분할 매도 진행을 하고 시세 분출이 나오면서 이렇게 15%의 수익에 도달했습니다. 물론 요거는 조금 기간이 걸렸습니다. 두 달 조금 안 되게 걸리긴 했지만 두 달에 100% 이상의 이런 수익을 냈다라는 거는 충분히 계좌의 사이즈를 늘릴 수가 있었겠죠. 지금 이렇게 니어 프로토콜과 아발란체 두 종목 모두 다 경이로운 수익을 달성을 했고 100% 이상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저점에 정확하게 시세 분출 전에 매수를 해서 매도를 정확하게 사인을 드리면서 목표가를 드리면서 수익을 기록할 수가 있었는데요. 지금 이런 종목들 역시 받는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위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9965-0309번으로 정보방 혹은 코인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해당 종목 받아보실 수 있는 정보방 입장 방법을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제가 바라는 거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또 열심히 심혈을 기울여서 이런 좋은 코인들을 갖다가 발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일부터 혹은 오늘 오후라도 당장이라도 해당 코인에 대한 정보를 받고 싶다. 나는 매일매일 이런 수익이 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정보 혹은 시장에 대한 정보를 받으면서 수익을 얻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더 이상 우왕좌왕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시는 게 어려울 수도 있고 아무래도 적응을 해야 되니까 너무 큰 자금으로 하진 마시고요. 기본 운영하시는 자금에 한 20, 30% 운영하시다가 만약에 저랑 했는데 계속 계속 수익이 꾸준하게 발생을 하고 진짜 이런 수익들이 발생이 된다 싶으면 그때부터 해서 이제 자금들을 조금씩 늘리면서 진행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위상단에 010-965-0309라고 해서 정보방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에게 곧 무료로 급등할 코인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100% 무료니까요. 바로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